1개월 구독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점수 올려볼게요.
뭐야? 저건 내가 일주일 전에 하나 쓰고 내놓은 옷인데.
빛이
<laughs> 아, 개소리야.
어둠이 우릴 인도할 거야.
이거 옷 이쁜 옷이에요. 이거 헬스 전용 옷이야.
아펠리오스, 우리에겐 적이 없어. 어둠 속에서 우리를 만날 운명인 자들이 있을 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이제 밴하지 마. 코뚱아 반성했어.
알겠어. 그러니까 좀 채팅 좀 이쁘게 쳐.
뿐이야.
자꾸 부캐 파가지고 <laughs> 채팅 치지 말고.
달도 그렇게
어? 아, 저 새끼 내 방에서 밴을 무슨. 아, 왜 안 때려? 이 새끼 막타를 먹네? 제 내 방에서 강퇴 한 8번 당했나? 자꾸 양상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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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존나 해가지고.
이 문을 통해 펼쳐지는 경이로운 세상.
아파요. 천천히 하자. 좋은데 지금 상태? 아니 저거 왜 총이 휘냐고.
피할 수 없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빛에
저거 평 해가지고 리신 날라오게 한 다음에 잡는 건데. 아깝다. 아니 이거 왜 내가 맞냐고 자꾸. 이거 룰로 개피 만들어놨어 내가.
이 숭고한 제약.
뚱아, 나 PT 시작하면 매일 투게더에 일기 좀 쓸게 해요.
일지 꼭 써. 일지 꼭 써. 왜냐면 그런 게 중요해요.
아펠리오스 다쳤잖아. 널 위태롭게 하는 건 아닌데 어떻게 널 덮겠어?
적이 학살
아, 아니 뭘 해주지 왜 안 맞아줘. 아까워라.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사렸어. 이거 다 잡는 건데. 이 바보들 멍청이들, 이 멍청이 똥개들아, 갈려 씨발 또 똥. 아, 착하게 하자. 아 진짜 어지럽네. 비에고 존나 개사김. 아니 아펠 좋아요. 지금 2tier야. 아, 리신 또 올 것 같은데. 아, 불안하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진짜 메가나르 될 것 같아. 아니 방송 키자마자 화가 나네.
고개를 숙이지.
<laughs>
뒤돌아보지 마.
아, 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라도 해봐! 하느님이 보호하사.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다 죽여, 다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죽여, 죽여!
솔라리는 우리 인정해야 하지만
야, 시야 밝혀줄게. 야, 이런 거 어시 안 주냐?
몬스터 무슨 색 먹나요?
저는 그냥 다 먹는데요. 근데 지금 요즘은 좀 부스터를 끊었어요. 예. 이분이 그냥 몬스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죠, 몬스터 아니에요. 귀염둥이 막내입니다.
코뚱아 혹시 빌려준 돈 대신 받아주는 미션 가능해?
아, 가라고 씨! 아, 씨! 아, 가라고 씨!
쉽지 않은 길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요. 천천히 보고 나아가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씨, 나 혼자 먹는 거 씨, 먹을 때만 되면 와가지고 처먹고 도망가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나 억울해. 쌀 킬 줘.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기나? 강타! 이기나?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아까워라. 운동하고 왔나요? 7트 했어요. 네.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했는데 어쩌라고요? 아, 장난이고 하고 왔습니다. 네.
우리 아뚱이 살 다 드러나는 옷 입고 하니까 너무 섹시해.
나이스!
캬.
아, 좋아요. 소나야 한 건 했구나. 소통 불가 왜 적어둔 건가요? 소통 안 하려고요. 네.
이 하늘을 밝히며
아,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우리가
어, 잡자, 잡자, 잡자. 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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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좋았다. 안 보는 거 같다. 아, 안 보고 있어요. 네. 소통 안 하는 중인데? <laughs> 어?
형. Q Q Q Q. 아, 나이스. 어, 나냐! 살려줘, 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도배 좀 하면 바로 소통 가능. 아니, 내 채팅 읽으면 3만원. 네, 주세요. 나이스.
소환사님의 게임
강등방어 성공. <laughs> 몸무게 50대고 50억 받기 그대로 살기. 몸무게 50대고 50 받기요. 야, 50억은 받아야지. 그리고 다시 bulk up.
야뚱아 겨드랑이 털 한 번만 보여주라.
보여드렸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타! 타라고. 아씨.
First Blood. Double kill. 적에게 당했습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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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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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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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Good, good, good. 야, 야, 달려, 달려. leash 해줘, leash 해줘. 아, 지랄 말고 먹어. 요건 왜 함? 아, 섭섭하게. leash까지 해준 원딜이 어디 있다고? 애정 표현이냐고? <laughs> 그래. 가만히 있다가 무빙하다가 이거 맞춰준 다음에 CS 야무지게 먹어버리기. RM moving 맞아버리기. <laughs> 왜 윗가슴이 없나요? 님이 만들어주세요, 제 가슴. 아, 진짜 그냥 의상 가슴 운수두네. <laughs> 뭐 대장 내시경 옷은 뭐야? 드분 최대 스택 한 700까지 모아봤나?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
야, 유미, 아, 나가, 나가! 아, 뭐해! 아! 차단함. 아, 또 차단한다 그러면 또 행 이럴 거면서. 아, 진짜. 아, 근데 사실 소나보다 유미가 나아. 아, 나이스. 이걸 네가 먹으려고 그러냐, 어떡해? 아니, 옷은 당연히 빨지. 내가 너보다 옷 잘 빨걸? 아, 내려봐! 야, 내려! 내려, 씨.
야, 내려! 내리라고. 내려, 씨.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내리라고. 그래. 아, 유미야, 씨. 같이 먹었네? <laughs> 아니, 아, 이거 또 내가 안 챙겨주는 척 한 다음에 챙겨준 거잖아요. 아, 진짜. 아니, 폭을 조금 내가 먹고 캐리해주잖아, 나는. 확실하게. 그럼 내가 먹으면 맞잖아. 인정해, 안 해? 야, 유미야, 올라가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만 있을 거야? 아, 약간 애교쟁이네. 융이는 뚜미기밖에 몰라. 주인님이 까다롭네요. 아, 아닙니다. 지금 이걸 나한테 준다고? 하긴 내가 진짜 개세긴 해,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한테 날라간 거야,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아, 다행이다. 쓰리. 아, 도망가야 돼! 아, 존나 세!
제압되었습니다.
돈 먹은 만큼 캐리해주잖아. 아니, 어차피 여기. 아, 못 잡았다, 이거. 아, 까비. 늑대를 때린 건가? 안 보여가지고. 아, 한 대 때리면 1000씩 다니니까 극락 가요, 이거 한 대 맞으면. 아, 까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니, 아, 그래. 왜 하는 거냐고? 미안. 원래 슈퍼플레이의 한 끗 차이야. 예. 슈퍼플레이와 이제 트롤은 한 끗 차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일단 근데 그 트롤 플레이였어요. 네. 이런 거 안 할 거면 원딜 왜 함? 저 말도 맞긴 하지. 사과는 팀한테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싫어요. 예. 잘하고 있잖아요. 아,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요. 저 존나 세다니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평타가 안 맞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큰일났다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같이 와서 시야 좀 트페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전장의 더블 킬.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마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전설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은 전설적. 적은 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무빙으로 피할걸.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맞아주지. 아 큰일났네. 상대편도 잘 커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아, 다행이다. 아, 다 겨우 이겼네.